58살 윤모 씨가 몰던 차량이 신호대기 중이던 승용차를 들이받아 3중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경찰은 윤 씨가 면허 취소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0.118%의 음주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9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집에서 휴식을 취할 시간인데요. 긴박하게 하루를 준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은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 거죠?
뭐 테스트.
아, 음주 그 단속 기계 수치가 나오는 건데 이거 어떻게 그러면 구분을 하는 겁니까?
예, 단속. 예. 그냥 불면 예, 제가 술을 안 먹었기 때문에 제로.
파란불. 예. 아, 녹색불이 이렇게 깜빡이면은 실제로 이분은 음주를 하지 않으셨다.
예. 예. 그렇죠. 예.
부저음이 울리면서 붉은 불이 들어오게 돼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일단 하차를 시켜가지고 예, 우리가 차를 갖다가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측정을 하죠.
네. 예. 예. 다시 정확하게.
예, 예.
확인해보고 이상 있으면 말씀하세요. 술은 안 드셨다, 그죠?
네. 햄버거 먹고 왔어요.
자, 다시 감지 한번 해볼게요. 호흡 한번 해보세요. 예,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깜짝 놀라셨겠어요.
네.
<laughs> 예. 술을 마신 적이 없는 거죠, 그러면.
네네.
예. 막상 그 수치가 나와서 내리라고 했을 때 어땠습니까?
당황했죠. <laughs> 네.
<laughs> 마신 적이 없는데. 그래도 뭐 떳떳했겠네요.
네네.
기계 오작동일 가능성이 높았다.
네, 그렇죠.
아, 예, 예. 혹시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주운전 하면 안 되죠.
예.
저도 원래 술을 안 먹는 사람인데 음주운전은 뭐 물론이고 누구라도 하면 안 되죠.
예. 예.
우리 아버지 하차 주세요. 그 신분증 혹시 지참하셨어요? 얼마 드셨어요? 반병. 대리운전 안 부르셨어요?
안 오더라고요.
대리운전이 안 와서 운전을 해왔다.
30분 기다려서 30분. 측정은 한 번밖에 안 됩니다. 호흡 측정은. 호흡 측정에 이의가 있으시면 채혈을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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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습니다. 0.079 면허정지 100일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자, 23시 21분부로 도로교통법 음주운전으로 적발합니다.
그렇게 걸린 건 처음이에요.
이때까지 그럼 몰래 몰래 <laughs> 하셨단 말이에요. 걸린 건 처음이란 말이에요.
그거는 말을 못 하겠어요. <laughs> 걸릴만 하니까 걸렸겠죠. 어쩔 수 없죠, 뭐. 벌금 나오면 이제 마누라한테는 욕을 얻어먹겠죠. 왜 술을 먹어가지고 <laughs> 뭘 그러겠죠, 마누라가. <laughs> 또 용돈에서 까이게 생겼네. 아, 참.
그냥 간단하게 빨리 먹고 왔는데 괜히 빨리 안 나왔어요.
예, 예.
뭐 해야 돼요?
음주운전으로 저희들이 그죠?
잘못된 건 압니다. 네. 요즘 도수 낮아져서 요즘 엄청 낮아졌죠? 혹시 걸리겠다, 그치?
음주운전
옛날에 한 번 있는데.
있으세요?
네.
옛날에 했어요?
네, 한 번.
네, 하셨어요?
5년 전인가? 근데 저 운전하는 사람이라 실수하면 안 되는데, 솔직히.
운전하시는 내가 생계가
생깁니다, 솔직히. 네. 진짜 죄송한데 생계거든요.
자, 그럼 측정 한번 해볼까요? 한 4초에서 5초 정도 보시면 돼요. 보세요. 자, 뛰시고, 뛰시고, 뛰시고. 제가 뭐라 했어요? 그렇게 하면 아니고 바람을 넣으셔야 돼요. 바람을.
예.
이렇게.
예, 예.
아시겠죠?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자, 스톱, 스톱. 불다가 멈추고 빨아당기면 이게 해당은 아니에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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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진짜.
0.084.
그럼 어떻게 돼요? 잘 몰라요.
면허정지 100일입니다. 면허정지 100일.
100일?
벌점 100점이고요.
운 좋은 거예요?
제가 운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나쁘다고 해야 될까요?
5년 넘었으니까.
사고 안 난 걸 운이 좋다.
네. 그럼 제 차는 어떻게 대리 불러서 가요?
대리운전 불러서 가셔야 됩니다.
그 음주 단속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일단은 음주 단속이 적발이 되면 0.050부터 0.099까지는 벌점 100점에 면허정지 100일, 0.1%가 넘어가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예. 예, 예. 아, 이상이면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0.007만 더 나왔으면 면허가 100일 정지가 될 뻔했어요. 금방 해드릴게요.
예. 아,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하셔야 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야, 0.043이 나왔습니다. 0.07만 더 나와서도 사실은 이게 단속 기준에 바로 이렇게 걸리는 거거든요. 아, 근데 너무 좋아하시고 저렇게 가니까 사실 술 안 마시고 그냥 운전하는 게 얼마나 행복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현재 기온이 영상 3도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하기가 힘들고요. 손이 좀 얼어붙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한겨울에는 한 몇 도 정도까지 내려갈까요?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아, 예, 예.
바람이 좀 거세가지고 좀 추위에 좀 상당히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요?
또 음주 운전자들이 감지를 하는데 대원들의 팔이나 이걸 매달고 도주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또 신체적으로 좀 위험을 느끼고 좀 힘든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오. 예. 오. 아, 그렇군요.
네네.
자칫 이제 잘못하면 경찰관까지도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네요.
네네. 네, 아주 위험한.
사실 이제 음주운전 하시는 분이 없기를 바라면서 사실 우리가 나갔는데,
네. 매일 그런 마음으로 나가죠.
예, 예.
네네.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니까 역시 많은 분들이 또 음주운전을 하셨네요.
네. 습관이겠죠.
아, 습관, 예.
습관. 예. 음주를 하러 가면, 술을 마시러 가면 차를 두고 가면 운전할 그게 없잖아요.
네. 예. 가야 된다. 예, 예.
근데 차를 가지고 가면 음주운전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예. 아. 나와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음주운전.
이제는
안 됩니다!